여러분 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 바로 SK이노베이션 되겠습니다. 현재 시간 6월 20일 오전 11시 44분 지나고 있고요. 여러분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K이노베이션 오늘 17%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가장 핫했던 이슈가 바로 SK이노베이션과 SKENS 합병 소식이 나왔습니다. 저희가 매일 아침 이렇게 뉴스를 올려드리는데 오늘 이 뉴스가 가장 진짜 뜨거운 반응을 보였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뉴스가 나오고 나서 바로 해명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아직 미확정이다 라고 공시가 올라왔고, 결정된 바가 없다고 지금 해명을 했지만 시장 분위기는 거의 합병 가능성을 기정사실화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오늘 좀 말씀을 드리고 전반까지 좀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먼저 이 자료를 보시면 지금 SK이노베이션과 SKENS의 상황에 대해서 설명이 좀 나와 있는데요. 일단 이 SK이노베이션은 정유, 석유화학, 윤활유 등 기반으로 한 국내 최대 에너지 기업이고요. SK에너지 그리고 SK온 같은 굵직한 자회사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SKENS는 상장은 안 돼 있지만 이 LNG 발전을 비롯해 태양광, 풍력, 수소 등에서 매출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래서 두 회사가 합쳐지면은 신재생부터 석유화학까지 초대형 에너지 전문 기업으로 탄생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 위해서 합병을 하는 게 아니라 사실 합병하는 속내는 따로 있다고 보시면 돼요. 방금 말씀드린 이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지금 이 자회사 중에 주요 계열사에 SK온이 있습니다. 이 SK온은 바로 SK이노베이션에서 배터리 사업 부분만 떼어낸 SK의 2차전지 사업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런데 이 SK온이 지금 적자가 심합니다. 9분기 연속으로 적자가 오고 있고요. 지금 이 전기차 시장이 좀 죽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적자가 심하고 이 SK온을 좀 상장해서 키우고 싶은데 지금 적자를 계속 기록하고 있으니까 상장을 해도 투자금이 안 모일 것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SK 자회사 중에 지금 ENS, 이 알짜배기 사업이거든요. 얘를 SK이노베이션하고 합병을 시켜서 재무 구조를 좀 개선을 하고 SK온을 나중에 성공적으로 상장시키기 위한 그런 발판이 아닌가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합병은 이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여지고요.
그래서 정확한 일정은 이제 오는 28, 29일 이제 경영전략회의가 열립니다. SK 내부에서 경영전략회의가 열리는데 거기서 이제 결정이 날 거예요. 한 일주일 남았죠. 지금 보시면 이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 SK그룹 지주사가 36%, 그리고 SKENS는 90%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합병은 문제 없을 것 같고요. SK그룹 내부에서 결정만 한다면 합병은 기정사실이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단순히 초거대 에너지 회사를 만들려는 게 아니라 이 SK온을 나중에 성공적으로 상장시키기 위한 발걸음이다라는 걸 봤을 때 이 합병은 이뤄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단점도 있지만 장점이 더 부각이 되면서 지금 시장에서 주가도 크게 반응하고 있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쌍바닥이 이미 나왔어요. 이거 차트 만들어 놓고 지금 올리는 겁니다. 지금 여기 매물대가 좀 걸려 있기 때문에 윗꼬리를 달고 조금 소화하고 있지만 이 매물대 다 소화하면은 주가는 크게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28, 29일까지 합병 기대감도 남아있고 좋은 모멘텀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관련 정보는 저희 정보방에 저희가 설명과 함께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관심 있으신 분들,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 들어오셔서 이런 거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신속 정확한 정보가 얼마나 중요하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어제 오후 4시 19분에 DB하이텍의 테슬라 수주를 이제 뉴스를 올려드렸거든요. 그랬더니 DB하이텍이 오늘 장에서 지금 20%가 넘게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저희 뉴스 보시고 만약에 DB하이텍을 매수하셨다면 지금 굉장한 상승이 나오고요. 저희가 코멘트도 적어드렸죠. 전혀 다른 곳에서 지금 상승이 시작되는데 사람들은 인지조차 못한다. 하지만 우리는 지금 보고 있다라고 딱 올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저희가 정보 꼼꼼하게 올려드리니까 이런 정보 실시간으로 받아보시고 싶으신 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면 되고요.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문자 메시지에 숫자 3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정보방, 무료 정보방이거든요. 초대 링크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문자 보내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11,100명이 넘게 들어와 계십니다. 이분들은 다 이런 알짜배기 정보 받아가시면서 투자에 도움받고 계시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늦지 않게 들어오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저희는 따로 연락을 드리지 않습니다. 저희가 절대 먼저 연락하는 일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문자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SK이노베이션 지금 꽤나 큰 상승세가 나오고 있고 앞으로 합병 기대감 때문에 모멘텀은 더 나올 거예요. 차트 같은 경우도 지금 매물대 소화하면 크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정보 올려드리고 영상으로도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 종목 추천 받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정보방 보시면 저희가 장중에 이렇게 추천주를 드립니다. 3월 11일이죠. DS 무료 추천주로 시노펙스 드렸습니다. 시간 보시면 오전 9시 10분, 9시 10분에 드렸고, 시노펙스가 이날 보면은 28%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이런 식으로 그날 그날 급등하는 종목 이렇게 단타로 잡아드리고요. 또 하나 보여드리면 자람 테크놀로지입니다. 3월 11일 같은 날짜죠. 3월 11일에 이제 자람 테크놀로지, 저희가 이렇게 날짜랑 같이 드리는 거는 무료 추천주라고 보시면 돼요. 자람 테크놀로지 오전 9시 4분, 시간도 보시면 9시 4분에 딱 드렸는데 자람 테크놀로지 3월 11일에 상한가로 마감을 했고요. 자람 테크놀로지는 그 다음날 3월 12일에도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추천드린 타이밍에만 들어가셨어도 이틀 동안 약 60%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하루만 더 갖고 있었어도 상한가 또 나왔다라고 저희가 이렇게 적어드렸죠. 그리고 하나 더 보여드리면 삼화전기입니다. 3월 15일 DS 이번 주 마지막 무료 추천주로 삼화전기 드렸어요. 삼화전기는 장 끝날 때쯤에 오후에 3시 17분, 3시 17분에 드렸고요. 조금만 드시자, 체한다. 원래 무료 찾다 보면은 큰 사기당한다 하고 저희가 삼화전기 드렸고요. 삼화전기 같은 경우 3월 15일 바로 요 지점입니다. 금요일날 드렸던 거죠. 요 지점에서 들어가지고 삼화전기 꾸준히 상승해줘서 약 20% 가까운 수익, 앞에 거보다는 조금 적지만 그래도 안정적인 수익 얻을 수 있었고요. 그 다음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종목 바로 RS 오토메이션입니다. RS 오토메이션 같은 경우 3월 19일에 드렸어요. 시간 보시면 3월 19일 DS경제 무료 추천주로 RS 오토메이션 드렸고, 시간 보시면 9시 48분, 오전 9시 48분, 그리고 관련 뉴스랑 같이 올려드렸죠. 엔비디아와 AI 협력 소식 하면서 올려드렸습니다. RS 오토메이션 19일 날 저희가 올려드린 날은 23%로 마감을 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14%가 뛰면서 약 이틀 동안 40%에 가까운 수익을 내실 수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니까 여러분들께서 들어오시면 이런 추천주 받아보시면서 투자에 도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적어놨죠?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로 숫자 3, 문자 메시지에 숫자 3만 적어서 오른쪽에 번호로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알려드립니다. 지금 저희 10,000명까지 모집인데 9,300분 넘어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얼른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여러분들이 연락을 주셔도 그 번호로 여기 주소만 딱 보내드리고 입장 방법만 알려드리지 그 이후에 뭐 전화나 문자 절대 안 드리니까 나중에 그런 걱정 없이 보내셔도 되겠습니다. 저희는 전화나 문자 절대 안 드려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이런 무료 추천주 받아가시면서 투자에 도움 받으시면 되고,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 종목 추천 말고도 각종 뉴스나 이슈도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보시면 아침부터 이렇게 미국 증시 소식부터, 그리고 미국 증시에는 무슨 소식이 있었나, 간밤에 무슨 소식이 있었나 이렇게 올려드리고, 또 그런 소식이 우리나라 시장에선 어떤 영향을 끼치는지 저희가 이렇게 낱낱이 분석해드립니다. 어제 같은 경우 지금 마이크론 테크놀로지의 이슈가 있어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급등이 나왔는데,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HBM 관련주로 국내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주랑 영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련된 소식 코멘트, 그리고 HBM 관련 코멘트 이런 거 저희가 이렇게 낱낱이 올려드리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각종 이슈들, 세상 어떻게 돌아가나 이런 거 저희가 다 올려드린다, 네, 그 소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소식들이 있나 이렇게 올려드리고, 그리고 저희는 좀 특별한 게 이런 식으로 리포트 자료들도 올려드립니다. 저희가 증권사 리포트를 follow up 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이런 자료 같이 공유하면 좋겠다, 이런 소식들 보여드리면 좋겠다 하는 거 저희가 이렇게 리포트에서도 자료를 갖고 와드리고, 그리고 장중에 긴급하게 회사에서 공지사항 같은 게 나온다, 그런 것도 저희가 항상 팔로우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공지사항도 뉴스가 뜨기 전에 저희가 바로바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 무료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각종 뉴스나 이슈, 공시, 그리고 리포트 자료까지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뉴스 올려드리는 데는 많지만 이런 식으로 코멘트나 리포트 자료까지 올려드리는 데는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저런 데 괜히 돌아다니시지 말고 저희 정보방만 들어오셔도 이런 자료들 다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 오른쪽에 적어놨고요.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 3, 오른쪽에 번호로 문자의 숫자 3만 딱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가 여기 초대 링크 입장 방법 다 알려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편하게 들어오셔서 정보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문자 보내주신다고 해서 막 그 번호로 연락이나 문자 절대 안 드리니까 여러분들 그런 걱정 없이 편하게 보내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마감 인원 차기 전에 여러분들 얼른 들어오셔야 된다 말씀을 드리고, 저희 여기 꼼꼼하게 관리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정보, 각종 이슈들 낱낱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